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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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자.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진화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예, 알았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예, 예, 대장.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가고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래, 잘 지켜봐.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일 있어요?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과 마주쳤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이, 계속하세요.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아, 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이씨고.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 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 위기일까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점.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야. 탐지를 개시해라.
진화가 완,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슨 일이죠?
진화 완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광물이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일꾼이 죄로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괜찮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천만에요. 제가 괜찮군요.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천만에요.
에이, 깜짝이야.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승리는 우리의 것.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계속하시죠. 제가 괜찮군요. 훌륭하군요. 갑니다.
적과 마주쳤다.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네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갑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승리는 우리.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네요. 승리는 우리의 것. 당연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모자랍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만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보겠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갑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네요.
네. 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연하죠. 천만에요. 완료. 작전이 뭐? 체크니요. 참.
뭔 일 있어요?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용암 임박했다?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시죠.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훌륭하군요.
계속하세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승리는 우리의 것. 마음에 드네요.
네.
작전이 뭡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훌륭하군요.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래, 잘 지켜봐.
뭔 일 있어요?
작전이 뭡니까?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생각? 우리의 것. 그거 괜찮군요. 마음에 드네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천만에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마음에 드네요. 승리는 우리의 것. 그거 괜찮군요. 천만에요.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그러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시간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천만에요. 마음에 드네요.
이제 알렉산더가 내 명령을 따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꾼 하나가 당하면서 화물을 떨어뜨렸습니다. 아, 안타깝군요. 네, 물론 일꾼의 희생 역시 잊지 말아야겠죠.
무슨 일이죠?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천만에요.
네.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거 괜찮군요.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동맹 로봇이 공격받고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작전이 뭡니까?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이 길이야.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